어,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wmf 달걀찜기입니다. 어, wmf 달걀찜기는 전에 한번 이제 소개한 적이 있거든요. 어, 그 당시 제품은 어, 이 제품입니다. 일 인용 제품으로 어, 제가 정말로 유용하게 많이 사용했던 제품이거든요. 지금도 열심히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어, 근데 일 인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달걀 한 번에 하나씩 밖에 어, 조리가 안 되기 때문에 뭐 두 개가 먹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두 사람이 있을 때, 어, 그럴 때 한, 어, 달걀 한번 조리하고 또 한 번 조리하고, 어, 굉장히 이제 시간적으로도 많이 어, 걸리고, 어, 두 번 조리해야 돼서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어, 두 개짜리를 오늘 구매를 했거든요. 두 개짜리는 이제 그 한 번에 두 개가 조리가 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편리한 제품인데, 이제 휴대성적인 면에서는 하나짜리 이 제품이 이제 훨씬 더 어, 유용한데, 두 개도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뭐 휴대하고 호텔이나 여행 다니실 때 호텔이나 이런 데서 이제 조리해 드시기에 어, 부족함은 없으실 겁니다. 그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어, 근데 이제 일 인용이 워낙 귀엽게 이렇게 잘 나와서 어, 조금 일 인용 사용하다가 이 인용 쓰려면 조금 불편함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이 인용 자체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휴대하기가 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품을 한번 이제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품을 한번 제가 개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개봉한 모습이거든요. 이제 wmf 제품답게 굉장히 이제, 어, 아주 좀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그 이태리에서도, 이태리에서 이제 wmf 제품이랑 조금 비슷한, 어, 제품이 있는데, 이제 알레시란 브랜드거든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알레시가 디자인적인 면에서는 wmf보다 조금 더, 어, 다양하고 앞선다고 생각하고, 실용적인 면에서는 wmf가 알레시 제품보다 이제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 어, 가격대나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비슷하거든요. 알레시나 wmf나 이제 같은, 어, 등급의 제품을 놓고 봤을 때 비슷하거든요. 예, 보시면 wmf도, 어, 상당히 이제 세련되고 좀 고급스럽습니다. 어, 사용 방법은 일 인용처럼 매우 간단한데, 어, 여기 있는 이게 원래 이렇게 꽂혀 있었거든요. 어, 이렇게 꽂혀 있었는데 여기 있는 이제 이 계량기에 이제 물을 계량을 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계량기에 반숙, 완숙 이렇게 이제 돼 있거든요. 여기 이제 요만큼만 물을 부어서, 어, 그냥 여기에 부어 주시고, 어, 그냥 달걀을 넣고 전원만 눌러주시면 어, 이제 그 달걀이 이제 조리가 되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거든요. 그리고 이 조리가 끝나고 나면 이, 어, 이 전원이 자동으로 이렇게 이 전원 부분이 이제 자동으로 불이 들어왔다가 달걀이 조리가 끝나고 나면 어, 이 전원이 꺼지거든요. 아, 소리가 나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달걀을 어, 꺼내 가지고 이제 드시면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직접 한번 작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달걀을 넣고 물을 넣었거든요. 물을 넣고 이제 달걀을 넣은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전원 버튼 이렇게 불이, 램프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어, 이러고 이제 어, 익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조리된 후에 다시 한번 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전원을 온하고 한 일 분 정도도 안 돼서 이렇게 어, 무, 물이 끓는 소리가 들으면서 이렇게 이제 증기, 증기로 인해서, 증기로 의해서, 어, 증기로 인해서 이제 달걀이 삶아지거든요. 보통 이 전기 그, 그 달걀 찜기가 어, 구운 달걀과 이제 삶은 달, 그 물에 삶은 달걀 그 중간 정도의 이제 퀄리티가 나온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구운 달걀보다 숯불 같은데 이렇게 구운 달걀보다는 조금 맛이 떨어지지만 물에 삶은 달걀보다는 이게 더 맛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달걀도 잘 까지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제 일 인용을 시-, 실제 일 인용을 사용했을 때 어, 느낀 점이지만 달걀은 잘 까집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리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굉장히 이제 편리하거든요. 그리고 그, 어, 굉장히 빠르게 이제, 굉장히 빠르게 이제 달걀이 익고 조리되고 굉장히 이제 편리합니다. 이 상태로 이제 조금만 있으면 이제 달걀이, 어, 조리가 다 된, 된 거거든요. 이제, 이제 물이 이렇게 다 수증기가 이렇게 증발을 하면서, 어, 이렇게 조리가 되는 거거든요. 어, 자, 오늘은 wmf 달걀찜기 이 인용, 음, 제품을 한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